충정로 지구대입니다. 지구대 앞에 주정차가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기자인데요. 여기 이 경찰청 여기 주차가 몇 대예요?
저희 네 대요, 네 대.
네 대요? 저 안에 두 대하고.
왜, 뭐, 뭐 때문에 그러시는데요?
아니, 좀 여기도 경찰관님 차량 같으네요. 하나, 둘, 셋, 예. 네 대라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떤 경찰이 응대를 안 하겠다고 들어갔습니다. 이게 경찰입니다. 여러분, 예, 하찮다 이거죠. 불러서 들어갔어요. 다른 경찰들도 쳐다보더니, 예, 하찮다 이겁니다.
법과 원칙, 기본이 없는 경찰 아닙니까? 국민도 그렇습니까? 국민은 법과 윤리와 원칙과 도덕과 예의 모든 게 갖춰져 있습니다. 공직자 안 되겠습니다. 특히 경찰. 이럴 때 어디로 일일이 신고합니까? 어디로 해야 돼요? 누구 믿고 그러죠? 경찰이 누구 믿냐고요? 국민을 믿는 거 아닙니까? 국가 사이간 신뢰도 꼴찌인데 우리 국민을 믿고 그러는 거예요. 대통령 믿어봐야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김창룡 청장 믿어봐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법을 믿었다가는 신세 조지고 국민을 믿는 모양인데, 예, 하찮게 본다 이거예요. 하찮은 걸 믿는다 이거예요. 국민 하찮은 거, 국민 권리를 완전히 하찮은 걸 믿는다 이거예요. 자, 이게 경찰이 왜 있습니까, 대한민국? 어? 만약에 우리 국민이 누가 잘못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이 양반들이 어떻게 하겠냐고. 잘못 없어도 체포해요. 체포라는 게 어떤 건지 아세요? 응? 오늘 경찰청에서 발표하기를 뭐 체증에 관해서 하던데 그 체증이 뭐 하는 거예요? 또 장난도 아니고 말이죠. 응? 이 경찰 해체시켜버립시다 이거. 응? 불법 주정차로 이 민간 차량 단속하고요. 응? 응. 누가 단속하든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문을 내리네요. 예, 문을 내립니다. 문을 내리는 게 아니라 뭐죠? 음. 아주 하찮다는 겁니다. 예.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예, 문을 다 내렸어요. 예, 이건 이 앞에서 의자 놓고 담배 피운 거예요. 커피 한잔하고 담배. 예, 금연구역입니까? 아닙니까? 어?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냐고요? 어? 쓰레기통은 이게 뭐고요? 어? 이게 뭐냐고요? 이 차는 언제 출동했던 건데 관통이 쌓여 있고, 응? 이게 뭐 하는 건지? 그것뿐이에요? 이 밑에 배터리가 두 개, 응? 하나 커피. 뭐예요, 이게? 이 의자는 이게 뭐 하는 데 놓는 거예요? 응? 담배 피는 흡연 장소로 예, 딱 앉아서 이 시민들 다니는 딱 앉아서 다리 꼬고 앉아서 한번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응? 예, 여러분, 서대문경찰서 충정로 지구대 전화번호 여기 써있네요. 삼삼오에 팔삼공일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면은요, 예, 우수경찰관입니다. 무슨 얘기냐? 나와서 예, 몽둥이 역할합니다. 예, 말 당할 사람 없어요. 큰일 납니다. 그렇다고 경찰 감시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더욱 감시 철저히 해서 국가사회기관 신뢰도 꼴찌, 이 경찰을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기는 뭘 어떻게 해, 해체시켜야지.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 예? 십오만 경찰 해체시키고 방법, 좋은 방법 얼마든지 있어요. 구체적인 안까지 있어요. 그러니 실제로 다 억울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이명박 박근혜도 그분들도 다 억울하다는데 우리 국민들은 안 억울한 사람 있겠어요? 안 억울한 사람이 있냐고요. 저도 절, 전혀 죄 없거든요. 예. 없거든요. 건널목 자체도 금도 안 밟고 건넙니다. 그걸 왜 밟아요? 밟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 경찰들이요, 빨간불을 파란불로 바꿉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무력으로도 해요. 자기들의 특권으로 알아요. 왜 그러냐면 경찰관이래요. 경찰관. 응? 농담, 농담으로 알아도 좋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내가 대통령 되면 세계 경찰 바꿔 놓겠습니다. 경찰 제도 자체가 문제예요. 국가론 제도 자체가 문제. 해냅시다. 우리가 주인 아닙니까? 이게 경찰 누구 겁니까? 정부 겁니까? 정권 겁니까? 때로는 야당 겁니까? 응? 야당 행세도 대단하죠. 예. 응? 아이, 여담만 하겠습니다. 이 양반들 믿고 안전하게 살아요? 공무원 여러분. 예? 대통령님도 어떤 때는 한심해요. 거기 일, 무슨 경비단 자들 믿고 그래 편안하게 계세요? 제가 볼 때는 싹 바꿔 치야 되겠더라고요. 다른 기관도 아니고 청와대를 그런 양반들이 거기서 어? 경호하고 있다니 한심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는 말입니다. 어? 대통령님, 마지막 찬스 일 년 확 채 올리십시오. 경찰청장 바꾸시고 총리 바꾸시고 비서실장 바꾸시고, 예. 오늘 당선됐다 생각하시고 예? 세상 바꿔 나가십시오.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바른 신고, 검지 일일이, 민원 일일구, 출동이 더 빨라집니다. 일일이는 언제나 국민 곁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정세균 총리에게 묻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정세균 씨, 맞습니까? 성질을 안 내니까, 예, 사람은 참 좋아요. 성질을 안 내요. 정씨, 맞습니까? 지구대장 정도 되면은 이 지구에 누구하고 만날 것 같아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예, 하늘의 별 따기. 이런 양반 만나. 파출소장 마찬가지. 경찰서장? 예, 대단한 겁니다. 이 충정로 지구대는 일 인 시위를 저 경, 서대문 경찰서부터 이쪽까지 하고 왔어요. 쫓아와서 시끄럽대요. 일일이 순찰차 막 달려와가지고 쫓아다니면 시끄럽대요. <laughs> 아이, 나 별. 여러분, 대통령님 특히 불법 집회는 물론 제재하고 단속해야 됩니다. 정상적인 집회나 시위에 경찰들이 난리치는 거, 이거 제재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응? 막말 좀 하겠습니다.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뭘로 보고 그러는 거예요, 국민을? 응? 국민이 이 순경 구 급이니까 국민 의경이 십 급. 우리는 뭐 십, 십일 급 이하예요? 응? 뭐냐고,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 왜 세금 내면서 살아야 돼요? 어? 오늘 경찰 뉴스에도 뭐 여자 장사하는 경찰. 우리는 하나도 안 믿어요. 실리도 이 점 이라는데 저는 안 믿어요. 하나님도 제대로 못 믿어서 걱정인데 이런 양반들을 믿어요? 아이고, 안 믿어요. 못 믿어요. 이거 어떻게 해체시키든지 무슨 수를 내야죠. 이게 뭡니까? 어? 공무원 뽑아놓고 공무원한테 눌려 살려고 뽑았어요?
뭐 국회의장이나 대법원장 정세균 모시려고 우리가 그 사람들 앉혀놨냐고요. 이제 우리에게 절하세요. 예의 갖추세요. 대우하라고요. 왜 우리가 당신들을 대우하고 예우합니까? 기사 잘림 차 줘야 됩니까? 응? 먹고 살 쌀까지 다 줘야 됩니까? 라면도 배급해야 됩니까? 응? 여기 일일이 차량이 오네요. 어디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은 정차 지역으로 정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경찰관님 혹시 거기 정차하게 돼 있나요? 여기 정차하게 돼 있나요? 저분들은 그래도 양심이라도 있네요. 응? 두 분, 두 분 순경님은 양심이라도 있어, 경찰님은. 예? 최소한 이 정도는 사람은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양심이 찔리는 거죠. 예? 법 이전에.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에요. 이 경찰복 입, 입어서 이렇게 됐다, 이게. 사람 다 버렸다, 이게. 내 판단입니다. 저 두 분 경찰관님 개인적으로는 너무 미안하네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간성을 보고 뽑읍시다. 감사합니다.